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3년 7월 31일 7월의 마지막 날 월요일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29장 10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공감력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그런 한가운데 또 여러 가지 또 호우주의보도 계속 내리고 있고 어쨌든 한 달을 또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한 달을 넘어간다는 게 쉽지 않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부끄럽지 않은 날로 살아가려고 다짐해 봅니다. 작은 교회 심방이 있고 또 여러 준비의 과정들이 있습니다. 큰 교회 부교역자로 섬기다 개척한 교회를 심방하는데 오늘의 만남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본문은 제사장 위임식의 규례 중 제사가 속죄제, 번제, 화목제, 요제에 관한 말씀으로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그 위임식 제사를 7일간 반복해서 드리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속죄제에 관한 말씀인데 총 7가지의 명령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고 오라는 것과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송아지 머리 안수해야 한다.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송아지를 잡는다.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른다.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는다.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들을 제단 위에 불사른다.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른다. 이런 것들이 속죄제를 드리는 7가지의 원칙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면 그 위임식의 순서를 보면 제사할 재료를 준비하고 또 제사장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먼저 문 앞에서 물로 씻는 과정, 두 번째는 그 물로 씻은 몸 위에 이제 제사장 의복을 입히는 과정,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입힌 의복에 관유를 거룩한 기름을 붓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제사장으로서 제사 그 위임되는 과정의 준비의 절차입니다. 이런 준비 절차가 다 끝났을 때 이제 위임식 제사가 진행되는데 위임식 제사의 첫 번째가 바로 속죄제라고 하는 제사입니다. 이 속죄제는 앞에서 말한 대로 7가지의 명령을 따라 수송아지를 잡아 드리는 것인데 10절에 보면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제사장이라는 특별한 직분을 맡은 사람일지라도 다른 사람들과 다름없이 죄에 속해 있는 자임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제사장의 첫 번째 원칙은 자신의 죄를 속해야 하는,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죄인이라는 거죠.
자기가 죄인이람을 아는 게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머리 안수하는 것은 그들의 죄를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행위인데, 이것을 통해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죄인임과 또 피로 씻음의 필요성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의 일부는 번제단 뿔에 발랐고 나머지는 단 밑에 쏟았습니다. 기름은 모두 다 태웠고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 불사르게 했습니다. 14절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여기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 불사르라는 부분을 살피게 되는데요. 속죄제 희생제물로 드려진 짐승은 인간의 죄책을 짊어진 불결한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거룩한 성소나 신앙공동체인 이스라엘 진영에 머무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진 밖으로 가서 그곳에서 불살라 버리는 것입니다. 광야를 사는 백성들에게 수소 한 마리를 불살라 버리는 것은 엄청난 희생입니다. 이것을 7일간 반복해야 했습니다. 엄청난 죄값을 통해 우리가 사함받는 것임을 주님은 알려주십니다. 오늘 주님은 어떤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것일까? 제사장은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인정하고 속함을 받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다만 은혜로 택함받고 용서받았음을 아는 자여야 합니다. 아울러 이 죄가 큰 대가를 통해 용서받았음을 아는 자여야 합니다. 무려 7일간 7마리의 수소를 드려야 하는 그 대가 지불의 과정. 그렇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에 주목되는 것은 번제, 본격적인 제사를 드리기에 앞서 먼저 자기를 위한 속죄제를 드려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제사장은 먼저 자신의 죄임과 그 죄가 은혜로 속함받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놓여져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공감력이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제사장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자신이 죄인이었고 그 죄가 은혜로 속함을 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한 공감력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오늘 나도 작은 교회를 만나며 이런 공감력을 가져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자금의 아픔을 공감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공감을 넘어 그 아픔을 해결해 주신 주님을 아는 자여야 합니다. 그러나 공감이 없는 앎은 결국 판단과 정죄로 이어질 뿐입니다. 제사장은 판단과 정죄가 아니라 공감을 통한 죄의 전가를 이루게 하여 다시 일어서게 하는 자리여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되기 시작하는 거지요. 돌아보면 저는 공감력이 부족했습니다. 한마디로 교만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지 못했고 내가 얼마나 큰 용서함의 은혜를 입었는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죄의 크기가 용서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자신이 별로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별로 용서함을 받은 것이 없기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공로를 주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너무 커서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은 그 용서함의 크기가 커서 그 어떤 것에도 자신의 공로를 내세울 수가 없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말씀이 가지는 죄의 무게감을 알지 못하면 인생은 늘 자신의 죄는 종이보다 가볍고 다른 사람의 죄는 쇳덩이보다 무겁게 보게 되어 판단과 정죄의 자리에 서게 되고 하나님 앞에 공로를 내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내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알지 못해 종이보다 가벼운 죄라고 착각하고 살았던 순간이 있었음을 자백합니다. 꺼지지 않는 불덩이처럼 꺼도 꺼도 다시 살아나는 죄덩이 인생이 바로 저였습니다. 속죄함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임을 너무도 늦게 알았습니다. 머리로는 죄인이라고 하면서 그 죄의 무게감을 전혀 느끼지 못했기에 영혼을 향해 공감하지 못하고 판단하기 바빴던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옵소서. 왜 7일간이나 이런 속죄제를 반복해서 드려야 했는지 깊이 묵상합니다. 오늘 내가 죄인이란 사실을 깊이 깊이 묵상하며 내 힘으로 아무리 해도 씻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7일간이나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치명적 죄인이 바로 저임을 주님 앞에 자백하며 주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완전히 흘리셔야 할 만큼 치명적인 구제불능 죄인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오늘도 깨닫고 자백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주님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 종을 속죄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새기며 죄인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큰 사랑을 기억하며 저도 세상을 향한 사랑의 공감력을 가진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과 영혼을 보고 중보할 수 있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겸손히 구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세상을 향하여, 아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자리에 공감력을 갖고 계십니까? 이 공감력이 생기지 않는 것은 상대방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사람은 너무 그래서 내가 공감할 수 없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내 죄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얼마나 치명적인가를 이해한다는 것, 여기에 공감력의 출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자신이 속죄제를 드려야 할 치명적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이웃을 향한 그런 공감력의 회복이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